아니, 뭐 잉어 걸린 거요? 왜 안 나와?
아,
아이, 뭐 아주 그냥 뭐 대박이네, 대박. 응?
저 자리가 대박이라니까.
아니, 어떻게 넣으면 잡어? 응? 야, 최지수, 넌 아직도 또 헤매고 있냐? 저 자리가? 달라 그래. <laughs> 네. 뭐였어? 또, 또 잡은 거야? 응? 선수들은 어디 가나 틀리구만. 신, 흰색, 흰색 그 뭐요? 예?
흰색 송어에다가 비드, 눈물 비드.
흰색, 흰색 애고? 예, 눈물비도 애고.